놈!
막사,
제발.
어림도 없지.
막사. <laughs>
막사, 마크, 에바.
놈이네.
어디 갈까, 우리?
내려가, 일단.
내려가자.
문 열어. 뭐, 너네 내려갔어? 막사로?
어, 일로 내려가면 안 되더라. 어, 아니, 어, 막사 말고요.
오른쪽으로. 예, 마크 뛰어?
마크 뛰어. 나 이제 키 없음, 여기는.
내가 있지.
그럼 뛰어.
나도 있지.
싸우러 간다.
싸, 일단 싸워. 아, 숨차.
숨차요. <laughs> 너도?
<laughs> 어, 나도. 안에 발소리.
약 빨고.
나도 간다.
안에 발소리.
어, 나무 판자 밟는 소리 들렸어.
어, 내 꼬리? 허리?
허리.
어, 내려간다.
오, 반대편, 반대편, 반대편.
어디?
머리, 허리 반대편. 머리 동쪽. 어, 뒤질 뻔 봤네, 씨.
아, 총소리 존나 연사수 개빠르던데.
어, 에스엠지야.
내가 꼬리 이 층에서 한번 뗄게. 응, 일로 날라오네.
타왔다.
아니, 아니, 꼬리 세
한 마리 컷. 외부 인원 컷.
오케이.
어, 나 내부.
오케이.
나 꼬리, 꼬리 이 층에서 지금 막다, 보, 어, 뭐냐, 머리동 보는 중.
어, 한 명인 것 같은데?
투명이었던 거 아니야? 아까 근데 머리에도 총소리 났네.
어, 맞아. 나도 총소리 거기서 들렸어.
통과연 보였음. 어, 나도.
밖에 나야, 밖에 나야.
어, 확인, 확인.
어, 일단 없는 것 같다. 나 파밍.
너 들어왔어?
아니, 나 일단 다시 나왔어, 다시 나왔어.
누구 들어가?
뭐가?
나 파밍 좀 함.
엎드렸니?
어, 나 엎드렸어.
아, 너 소리구나, 그럼.
뒤에 총소리.
어, 나 죽어요!
어디야?
이거,
이건 지하.
엠피파이브일 거야. 나 내부 진입.
나 계단 째는 중.
오른쪽 발소리, 머리 동쪽. 들어왔다.
그늘 어딘데?
나 방.
어디 방?
그 옆에 벽 뚫어, 머리 동쪽 뚫어진 입구.
아,
한 마리 컷.
쟤인가?
머리도 뭐, 얘 아니야. 얘 머리 쪽에서 왔어. 얘 아니야.
지하는 완전 다른 애야.
어.
그누크 파밍을 안 하, 아, 유노크 파밍을 안 하는데?
우리 있는 걸 아니까 안 하고 있지.
파밍,
<laughs>
파밍하려고 째고 있는데. 파밍하는 거 잡으려고.
파밍을 하겠노. <laughs>
<clears throat>
마, 나한테 한 대 맞으면 죽어.
제정신 아니고도 파밍 안 하지.
리얼. 와, 얘 무장 왜 이렇게 좋냐?
여기 위에 나무 팔 보는 거 나, 어.
발소리 너지?
나 여기 이 층에서 에이케이 좀 먹으려고. 있으면. 어, 하이? 에이케이가 없네?
뿔소리 난다?
어, 나, 나 나왔어, 다시.
아, 너냐?
존버 타고 있나? 마크방에서?
그러겠지 아무래도.
내가 한번 가볼게. 나 잃을 거 없으니까. 어, 어떻게 살았노, 씨발. 와, 제 족격이 아니라 그거였음.
뭐?
헌터.
아, 헌터 소음기?
존나 웃기다. 헌터, 헌터 일곱 발 다 맞았는데 살아있다는 거.
레전드네.
존나 웃기네.
나 이거 어느 방향으로 탈출해? 나 그럼 마운틴 쪽으로 해서 Scav land 쪽으로 간다?
아, 하긴. 마운틴?
어, 벙커 쪽으로 가게.
아, 그, 글로 나가면 위험하지 않아?
돔 쪽으로 가야 되나 그냥?
뒤로 와, 뒤로. 뒤로 와, 뒤로. 어, 좀 뒤로.
그지? 돔으로 가는 게 낫겠지? 너무 무거워요.
많이 무거워 보이. 어,
두 명이나 잡아버려서.
난 하나. 아까 총구하면 저 화장실에서 나왔거든. 얘 너무 플레이를 너무 더럽게 하는데?
흠.
자신이 없나?
자신 있었으면 이미 뛰어나와서 싸웠겠지.
그지?
오! 저기요! 뒤쪽!
이거 나, 나 쏘는 거야, 나 쏘는 거야.
아, 나, 나 맞았어. 아, 나 뚝배기, 씨.
너 어디 있어? 엎드려 있어?
돌, 돌, 돌.
확인. 아, 차 왼쪽.
아, 죽었다. 아, 한 대 맞췄는데, 씨.